예, 안녕하십니까. 리노의 동경프로 파친코입니다. 이천십구 년 베스트 worst 다이 탑 쓰리. 이천십구 년만 백육십사 대의 다이가 나왔어요. 빠친코만. 이게 씨알기와 피기를 합쳐서 모든 스펙과 어떤 확률별로 다 세분화 시켰을 때 백육십사 다이인데, 저는 이제 피기를 기준으로, 이 신규제 다이를 기준으로 제 마음대로 이 순위를 한번 정해봤습니다. 먼저 worst 삼 위, 예, 간츠 투 렉가노 호노. 제가 이 삼 위를 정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게 아 너무 비슷비슷해. 안 좋기가. 어, worst 삼 위로 정했는데, 아 처음엔 렉가노 호노가 더 안 좋을까, 간츠 투가 안 좋을까 했는데, 어, 간츠 투는 왜 그러냐, 이 간츠 원에 대한 기대도가 워낙 이 높았기 때문에 간츠 투에 대한 실망감, 그게 플러스가 되면서 여러가지 현재 홀 상황, 그리고 뭐 대담화, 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어, worst 삼 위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어, 렉가노 호노는 이제 최근 작품인데, 음, 제가 뭐 첫날을 이렇게 돌리고 그 뒤로 이제 데이터를 봤는데도, 어, 이 다이 은근히, 어, 대담화가 크게 확보가 되지 않고 연장률도 크게 좋지 않으면서, 아, 이 다이는 돌리면 안 되겠다. 그 뒤로 이제 한 번 돌리고 한 번도 안 돌렸었는데, 예, 그래서 이제 worst 삼 위가 되겠고요. 어, worst 이 위, 어, 가로 팔 탄 사에지마 코가입니다. 예, 누구나 이 빠친코를 하는 이 매니아층이라면은 이 가로에 대한 시리즈, 가로 시리즈에 대한 어떤 기대는 정말 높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로 팔 탄 사에지마 코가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시간도 오래 걸려, 어, 연장률이야 뭐 좀 팔십 퍼센트가 당연히 올라갔죠. 그렇지만 폭발력이 예전 가로의 명성에 이 좀 먹칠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위, 예, 너무 많은 실망감을 줬고, 지금 현재 가로 팔 탄 이 사에지마 코가가 없는 곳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거의 계속 이 없애고 있습니다. 이 다이는 이제 안 돌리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저도 뭐, 어, 최악의 다이 중에 하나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예, worst 일 위 또 가로입니다. 가로 콜렉션 에이타입. 예, 제일 뭐 최근에 나온 가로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이 다이를 기점으로 이제 가로가 이 다음, 네, 다음 하나 목숨 하나 더 있습니다. 이 가로가, 어, 다음 목숨마저 이런 식으로 버려버린다면 이제 가로 팬들도 다 떠날 거고, 이제 홀에서도 가로를 그렇게, 어, 신뢰하지 않는 그런 작품이 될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는 뭐 많은 다이가 들어오기 힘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예, 가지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었고요. 이 다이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도입은 안 됐습니다. 전국에 뭐 만 대 정도밖에 도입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대담화도 약하고 하마리도 있고, 그렇다고 이 해소, 이 배꼽에 엄청 잘 들어가냐, 그것도 또 아니에요. 예, 은근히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다이를 이천십구 년 이 worst, 어, 일 위로 뽑았습니다.
예, 이제 베스트 쓰리, 예, 베스트 삼 위, 삼 위부터 보시겠습니다. 건담 샤아의 역습입니다. 예, 이 다이 같은 경우는 라이트 미들, 예, 심포기어의 어떤, 어, 그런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나온 그런 다이가 되겠는데, 이 다이가 연장률도 좋고, 예, 그리고 하마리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가끔씩 하마리를 하긴 하는데, 예, 이 라이트 미들 다운 그런 이제 아타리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한번 연장이 됐을 때 이제 연장률도 좋아가지고 삼십 연장, 예, 가는 다이도 봤고요. 뭐 기본적으로 보통 뭐 중타 정도, 어, 십 연장 정도는 무난하게 이렇게, 어, 가주는 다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담화 십 라운드 대담화도 나쁘지 않아서 이 십 라운드 이 퍼센테이지도 높기 때문에, 음, 만다마 정도는 충분히, 음, 획득을 할 수 있는 그런 다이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삼 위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예, 베스트 이 위 필살 시오키닌과, 예, 마도카 마기카 투입니다. 예, 드디어 미들 다이가 나왔는데 이 이 위로 뽑은 이유는 이제 필살 시오키닌 같은 경우는 이 팔십오 퍼센트 고개속률을 들고 나와서 이 게임성도 그렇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물론 뭐 연장을 제가 뭐 이십 에서 삼십 연장 맞아본 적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 하마리도 좀 있기도 하지만은 한번 연장이 먹어줄 때 빠르고, 어, 답답함 없이 짝짝, 어, 뽑아주는 게, 어, 충분히 이 위 정도에 어울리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마마마, 어, 마마마 투 같은 경우도, 어, 스펙도 괜찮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충분히, 어, 홀에서 인기가 있는 것을 보면은 이 다이가 나쁜 다이가 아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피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예, 드디어 베스트 일 위, 예, 제가 뽑은 이천십구 년 최고의 다이는 예, 의풍당당, 예, 카네츠구와 케이지가 되겠습니다. 라이트 미들 타입인데 이 다이 같은 경우는 충분히 미들 타입에 맞먹을 수 있는 대담화, 예, 물론 하마리나, 예, 단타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데, 어, 미들 타입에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라이트 미들 타입이 아닌가 현재로서. 예, 심포기어는 빼고 말을 해야 돼요. 심포기어는 피기가 아니고 씨알기이기 때문에 이제 피기로 들어와서 라이트 미들 중에는 역시 의풍당당, 어, 이 다이가, 어, 최고가 아닌가. 어, 이천십구 년엔 그렇습니다. 뭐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예, 십칠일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십육일 날 나온 신다이들 뭐 에반게리온 그리고 뭐 링, 어, 사다코와 뭐 카나코 그리고, 어, 바지리스크 투 이렇게는 아직 뭐 플레이 경험이 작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까지의 기준, 어, 십일월 삼십일까지 발매된 예, 다이 기준으로 일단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어, 영광의, 어, 이천십구 년, 어, 베스트 일 위의 다이는 의풍당당, 예, 카네츠구와 케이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worst 쓰리, 예, 베스트 쓰리 랭킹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이게 아, 아무래도 개인적인 그런 저의 의견이 강하다 보니까 수긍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아, 이거 아닌데, 어, 이 다이가 좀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뭐 각자, 어, 자기한테 맞는 다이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좋아하는 뭐 연출, 뭐 게임성, 음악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 기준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런 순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